아미 안녕하세요. 인간실전 유튜버입니다. 오늘은 쿠키들의 소원도감을 한번 다 깼기 때문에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떠한 시험에도 떨어지지 않을 거야. 호고추 맛 쿠키, 나즈탄 맛 쿠키, 나그 죽지 않아 나캔노 나그이한 쿠키네. 나즈탄 맛 쿠키 나그 진짜 좋아해. 나도 애정 하나 보네. 나그 애지준이 하나 보네. 팀을 승리로 이끌고 싶어. 진정한 쿠키가 되고 싶어. 그나마 앞에서 한 번 더 춤추고 싶어. 시피크림 맛 쿠키, 파판 맛 쿠키, 펭귄들과 더 빨다 이래. <laughs> 다들 내 포트를 봐줘. 푸해. 포트맛 쿠키고 그냥 거 다 내 거야고. 그런 게 어딨냐고. 고보인맛 쿠키였답니다. 추억이 영원했다면 크림 유니콘 맛 쿠키, 피전 요한 맛 쿠키, 고추장을 가득 따놓고 먹고 있다. 이것을 모두 리뷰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고 즐겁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이만 물어가도록 하겠습니다.